X축에 대해서는 얼마만큼 평행 이동한 거야? 마이너스 로그 이의 삼만큼 평행 이동했고 y축에 대해서는 일만큼 평행 이동하면 점이 만들어지는 거라고. 여기까지 가요? 지영이 돼? 함이 되니? 그런데 만약 이제 y는 로그 삼, 사 곱하기 로그 삼 엑스 더하기 이의 그래프를 y는 로그 삼 엑스의 그래프를 평행 이동해서 겹쳐질 수 있겠느냐? 가능할까? 불가능할까? 얘는 불가능하다. 이걸 더 이상 계산할 수 없잖아. 저걸 바꿀 수 있는 계산법이 있어 없어? 로그는 곱하기를 하나로 합칠 수가 없지. 더하기를 하나로 합칠, 합칠 수 있는 거잖아. 아닌가?
맞아요.
그러니까 이거랑 다른 거야. 로그 삼 엑스 더하기 로그 삼 이가 있어.
로그 삼
이 새끼는 두 가지로 해석이 돼. Y는 로그 삼 엑스의 그래프를 y축에 대해서 얼마만큼? 로그 삼 이만큼 평행 이동했다라고 생각해도 되고, 그쵸? 이 새끼를 하나로 합치면 로그 얼마가 되지? 삼, 이엑스가 되는 거야, 그냥. 아닌가?
맞아요.
그냥 y는 로그 삼 이엑스의 그래프하고 똑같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는 거지. 무슨 말인지 이해가셨어요? 원래는 이제 로그는 x 앞에 붙어있는 이 숫자는 일이 아닌 숫자는 전부 다 y축 평행 이동인 거야. 즉 다시 말해 무슨 말이냐면 y는 로그 삼에 칠 엑스 빼기 십사라는 게 있어. X 앞에 칠이 붙었잖아, 그치? 근데 이걸 어떻게 바꿀 수 있다고 그러면? 로그 삼에 칠로 묶어내면 엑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쓸 수도 있고. 여기까지 갔어요, 여러분? 저 새끼를 또 로그 성질을 쓰면 뭐가 돼? 로그 삼에 엑스 마이너스 이에 더하기 뭐가 된다? 로그 삼에 칠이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가셨죠? 이해돼? 그러니까 로그 함수에서의 x 앞에 계수가 일이 아닌 경우는 싹 다 끄집어낼 수 있다라는 얘기야. 무슨 말인지 가죠? 예를 들어서 얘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일
얘는 어떻게 되지?
로그 삼에 마이너스 일 더하기 로그
아, 얘는 로그의 삼에 마이너스 일 더하기 로그 x로 쓸 수 있어?
아, 안 되지, 못해죠. 진수.
이건 안 되는 거야.
네.
마이너스를 찢을 수는 없어.
네.
무슨 말인지 가죠? 이해 갔어? 무슨 말인지?
네.
즉 예를 들어서 잡아 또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십사라고 있다면 로그 삼 빼기 칠로 묶어내고 x 빼기 이 요렇게 되는 건가?
네.
이렇게 해서 이 새끼를 또 찢으면 안 된다고. 이렇게 이렇게 찢으면 안 된다. 뭐 어떻게 찢어야 되느냐? 얘가 이 표현 방법이 아니라 로그 삼에 칠은 남겨놓고 여기에 뭘 들어가, 뭐가 들어가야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x 플러스 이가 들어가야 돼. 무슨 말인지 가죠? 그리고 찢을 때 로그 삼에 뭐? 빼기 x 플러스 이 더하기 로그 삼의 칠로 찢어야 된다.
진수가 마이너스 나오면 하면 안 된다.
진수가 마이너스가 나오면 안 돼, 찢을 때. 이해되셨어요? 정리 좀 해봐 또.
음.
이 정도 막 많이 해줬으면 문제 풀 수는 있겠지. 다 해줬어 지금 이미. 여러분 책에 있는 내용 다 해준 거나 마찬가지.
유형 삼십육만 주시면
유형은 삼십육만 살짝 언급하고 수업 마칩니다. 로그의 역함수는 뭐라고 그랬어?
지수.
지수함수라고 그냥. 어, 지워도 되나 이제?
네.
오, 놀래. 물어볼 게 다 붙여버리고. 자, 유형 삼십육 봐봐.
자, 유형 삼십육에 십오 번 하나 풀어볼게. 어, 에프엑스가 로그 이분의 일 x 플러스 사 빼기 삼. 그 다음에 역함수를 구해보라라고 돼 있어? 지엑스라고 넣은 거야. 근데 g 뭐를 구하래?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을 구하라고 돼 있어. 자, 두 가, 마이너스 삼이야? 어. 자, 두 가지 방법으로 다 해줄게. 일단은 역함수를 구해볼게. 어, f 역함수를 구해서 풀어도 될 건데, 원래는 구해서 풀 필요가 없어, 이 문제는. 역함수 구하는 문제인 줄 알고 마지막에 g 빼기 삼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굳이 이렇게 안 풀어도 되는데, 역함수 구하는 거를 공부할 겸 그냥 두 가지 방법으로 해주는 거야. 알겠죠? 이 문제는 그냥 뭐로 푸는 게 빠르다고? 그냥 정의 쓰는 게 빨라. G 빼기 삼을 뭐라고 놓으면? K라고 두면 G, 얘가 F 역함수잖아. 에프케이가 빼기 삼이 만족이 돼야 안 돼. 집어넣으면 되지 그냥.
아,
어, 근데 이제 그거 계산도 쉽진 않아. 자, F 역함수를 구할 거야. 자, 여기 봐. 우리는 x와 y를 바꿔치기 하면 x는 뭐가 돼? 로그 이분의 일에 y 플러스 사 빼기 삼이 되는 거 맞나요? 여기까지 돼? 그러니까 외워서 푸는 게 아니라 그냥 x와 y를 바꾸기만 하면 된다고. 얘 넘어갑니다. 어떻게 돼요? X 플러스 삼이 로그 이분의 일에 y 플러스 사가 되는 거 맞나요? 그 다음 뭘 쓰는 거야 우리? 정의 쓰면 되는 거야. 로그의 정의.
y 플러스
Y 플러스 사가 밑은 영원한 밑이니까 이분의 일에 몇 제곱?
로그
X 플러스 삼 제곱이 됩니다. Y는 이분의 일에 x 플러스 삼 제곱 마이너스 사가 바로 역함수가 된다. 이해갑니까?
음.
얘는 이제 이렇게 풀었다면 방법 이는 에프케이가 빼기 삼이지. 진영 이해되고 있어?
예. 약간 애매해요.
어디가 애매해?
아니, 그 역함수 어디지 않습니까?
이거?
예.
역함수의 정의.
아, 그냥 한 거예요?
A의 x제곱이 b지.
예.
정의 쓰면 뭐야? x는 로그 에이비.
아, 로그.
로그 에이비는 a의 x제곱이 b다. 정의 쓴 거잖아. 얘, 얘 제곱이 얘다. 이게 외워져 있어야 돼, 로그에서는. 자, 그럼 에프케이가 빼기 삼을 이용하려면 k를 여기다 대입하면 되잖아. 로그 이분의 일. 맞아요? K 플러스 사의 값이 얼마를 만족해? 마이너스 삼을 만족하면 되나?
빼기 삼을 한 개, 빼기 삼을 만족해야 되겠네. 그지? 맞아요? 근데 빼기 삼 지워져, 안 지워져? <laughs> 로그 이분의 일에 k 플러스 사가 그럼 영인 거지? 얘가 얼마야 돼? 일인 거지? K가 마이너스 삼입니다. 라는 걸 확인할 수 있는 거지. 여기다 대입해도 마찬가지고. 빼기 삼을 대입. 되겠어?
네.
네.
오케이? 오늘 여기까지.
오.
남이 평일에 안 만나지? 학원 다니는 데서.
네.
어.
아니면 갖다 줄 수는 있는데.
왜? 집이 근처야?
네. 가까워요. 일단, 일단 제가 가져갈까요?
어, 가져가서 연락해서 좀 받아가라 그래.
네.
어. 학원까지 나올라 힘드니까. 조심히 가.
안녕히 가세요. 예, 서태형 여자친구.
조심히 가. 안녕.